자, 저희 지문 한번 좀 보겠습니다. leading이니까 이끌어가는, 선도하는 회사예요. 이끌어가는, 선도하는 회사는 are taking 뭐 하는 중이다? 진행이죠. 뭐 하는 중이냐? take on은 뭐 어떠어떠한 성격이나 뭐 성질, 성격이나 성질 이런 걸 띠다거든. 뭐뭐를 띠다. 혹은 뭐 지니다 이런 거야. 그러면 더 큰 책임감을 지닌다, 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더 큰 책임감 in 뭐에서? working 일하는 거 with 누구와 other 다른 회사 그리고 조직들과 이런 거죠. 다른 회사 그리고 조직들. 다른 회사 조직들과 일하는 것에서 더 큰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To find 뭐뭐 하기 위해, 발견하기 위해서. practical이니까 실질적인이죠. 실질적인 솔루션은 해결책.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인데 실질적인, 실용적인, pragmatic하고도 같아요. 실질적인, 실용적인 단어 한번 잡아주시고 해결책 to 뭐에 대한 해결책이냐? 환경의 문제죠. 환경 문제. 괜찮을까요? 환경 문제에 대한입니다. 닫아볼게. 환경의 문제에 대한 실질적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라고 봅니다. 괜찮을까? Growing은 여기서 increasing이에요. 증가하는입니다. increasing 증가하는. 근데 a number of는 많은이잖아. 증가하는 많은 수라고 보시면 돼요. 증가하는 많은 수의 기업들, 업체들이 기업들이죠. 즉 증가하는 많은 수의 기업들 이렇게 가는 거야. 저희 a number of 다음에는 a number가 사실상 a number of는 사실상 형용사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뒤에 많은이잖아. 이거 증가하는 많은이니까 증가하는 많은 기업이니까 뒤에 복수 오는 건 당연합니다. 복수. 복수 오는 건 당연해요. 체크해 주시면 증가하는 많은 기업들 are 뭐라고 되어 있냐면 forming 형성하는 중입니다. 진행이죠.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 프로젝트죠. 지속 가능성 프로젝트를 형성하는 중입니다. 컴마 which 노란 색깔 밑줄 그을게요. 컴마 which 노란 색깔 밑줄을 긋고 foster는 동사죠. Foster가 뭐냐면 조성한다, 육성한다 이런 거거든. 조성한다, 육성한다 이런 거야. 근데 컴마 which죠. 컴마 주격 관계 대명사고 and라는 접속사와 탈락한 주어를 채우겠습니다. 여기 주어가 없으니까 동사로 주어가 없으니까 탈락한 주어 채울 텐데 뭘 조심해야 되느냐? 뒤에 있는 동사 보니까 어때? 뒤에 있는 동사 foster.
복수로 되어 있죠. 뒤에 있는 동사 시제 수 복수인 거 보이세요? 그럼 앞에 있는 선행사도 sustainability partnerships라고 하는 뭐야? 복수를 잡아서 갖고 옵니다. 그런데 걔네들이, 그쵸? 지속 가능성의 파트너십이라고 하는 거 동반자 관계라고 생각하면 돼. 지속 가능성의 동반자 관계라고 하는 선행사를 끌어와서 그런데 그것들이 foster 육성한다, 조성한다, 긍정적인 대중의 이미지 라고 하는 것을 육성하고 조성하는데 while 접속사 다음 ing 뭐뭐 하는 동안에죠. 접속사가 남은 능동의 분사구문입니다. 뭐뭐 하는 동안에, 제공하는 동안에요. 뭐뭐 하는 동안에. Financial 재정적인이죠. 그러면 재정적이고, 그러니까 재정적인 그리고 재정적이고 productivity related 생산과 관련된, 생산과 관련된 거죠. related 생산과 관련된 이점입니다. 요 benefit에는 재정적인도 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financial이 1번, productivity connected가 2번이에요. 1, 2번 잡아줍니다. 재정과 관련된, 즉 재정과 관련되고 생산과 관련된, 그쵸? 생산과 관련된, 생산성에 관련된, 생산 관련이라고 보는 거죠. 생산과 관련된 이점을 제공하는 동안에 접속사가 남은 능동의 분사구문 뒤에 목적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But 그러나 if 접속사 뭐라면 company 회사가 형성을 합니다. Such 그런 파트너십을 only, solely는 only랑 똑같아요. 단지 to 뭐 하기 위해서냐? To follow 따라가기 위해서, 트렌드를 따라가기 위해서 또는 자, 병렬 잡을까? To follow or to gain이죠. to 부정사 1번 하기 위해서 그리고 to 부정사 2번 하기 위해서입니다. to 부정사끼리 병렬인데 앞에는 to 쓰고 뒤에는 뭐 한다? to 안 쓰죠. 2번 하기 위해서입니다. 얻기 위해서. Public favor이니까 뭐냐면 대중의 호평이죠. 대중의 선호. 대중의 선호나 그 다음에 호평이라고 하는 걸 얻기 위해서 트렌드를 따라가고 대중의 호평을 얻기 위해서 딱 그거만을 위해서죠. Solely 그런 파트너십을 형성한다라고 하면 then 그러면 그들의 commitment 헌신. 근데 이 헌신이라고 하는 commitment 다음에 들어오는 to가 전치사예요. 그래서 뒤에 ing 동명사가 들어옵니다. 동명사고 뭐뭐 하는 것이니까 뒤에 목적어까지 묶어줄게요. 그러면 그럴 수 있어. 선생님이 이 commitment 뒤에 있는 to가 왜 꼭 전치사입니까? 이거 to부정사면 안 되나? 라고 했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이야기는 이게 표현상의 문제입니다. Commitment 다음에 들어오는 to는 전치사 to로 그 뒤에 명사가 와야 하고 그래서 동명사가 이끄는 덩어리가 왔다는 건데 그럼 to부정사 to와 구분하는 문제는 어떻게 되느냐? 이건 표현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외워주셔야 돼요. to부정사 to는 commitment 다음에는 쓰지 않습니다. 체크해 주시는 거. to부정사 to와 전치사 to 구분해 주시는데 표현상의 문제 때문에 구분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자, to 뭐에 대한 헌신이냐? 진정한 결과를 성취해내는 것에 대한 그들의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will be weak, 약해질 겁니다. 맞니? 약해질 거야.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죠. thus 하고 그러므로 hence죠. 그러므로 members of a sustainability니까 뭐냐면 지속 가능한 지속 가능 파트너십, 지속 가능성의 파트너십이라고 하는 것의 멤버들은 should first 처음에 determine 결정을 해야 합니다. 결정하다죠. 결정을 해야 돼요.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들의 underlying 근본적인 기저를 이루느냐, 근본적인 기저를 이루느냐예요. 근본적인 기저를 이루는 목표라고 하는 걸 결정을 해야 돼. 우리의 가장 근본이 되는 목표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근본적이라 그랬죠, 제가. 그럼 우리 요거 하나만 체크할까? 근본적인 나오면 fundamental. 근본적인. 그리고 such as 이하와 같은 그런, as 이하와 같은 그런 protecting 뭐 하는 것, 보호하는 것, limited는 제한된 공급을 보호하는 것, of 뭐의 natural resource는 천연 자원이죠. 천연 자원의 제한된 공급이라고 하는 것을 보호하는 것과 같은 그런 근본적 목표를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without 뭐뭐 없이 전치사 다음에 명사 clear cut은 명확한, 명백한이에요. 명백하고 명확한 그런 목표가 없이는, 그런 목표가 없잖아. 목표가 없이는 objective는 aim이나 goal 이런 거랑 다 같아요. 목표라는 뜻입니다. aim이나 goal 이런 것들 체크해 주시고 명백한 목표가 없이는 파트너는 may fail 실패할지도 모르는데 to 부정사하는 것을 실패할지도 모릅니다. To meet라고 하는 건 충족시키다라는 거죠. 충족시키다. meet는 지금 뭐냐면 충족시키는 건데 fulfill 완수하고 이행 다 하는 거, satisfy 만족시키다 이런 것들 다 같은 단어입니다. 충족시키다, 완수하다, 충실하게 이행하다 이런 것들 다 같은 의미. Agreed upon 한 덩어리예요. 과거 분사가 뒤에 명사. 합의된 agreed upon 원래 요게 있는 게 맞습니다. 짝대기 agreed upon 합의된 의무라고 하는 거. 합의된 의무를 수행하는 것을 실패할지도 모르고 and 그리고 create는 만든다는데 누구랑 걸리냐면 fail이 1번, and create가 2번이에요. 실패할지도 모르고 파트너들은 만들지도 모릅니다. May create는 만들어낼지도 모른다. May에 걸리는 동사 1번, 동사 2번. 뭘 만들어내는데 어려움이죠. For 뭐에 대해서? 다른 구성원들에 대해서 어려움을 만들어낼지도 모릅니다. 라는 거죠.
자, 그럼 그 다음으로 가면 collaborating 협력하는 if 접속사 뭐뭐라면 협력하는 뭐뭐 하는 파트너예요. 협력하는 파트너가 are expected 기대가 되어지고 예측이 되어진다면 목적격 보어 역할하는 to부정사가 수동태 뒤에 와 있습니다. to 부정사 할 거라고, 앞으로 to 부정사 할 거다라고 할 거라고 예측이 되어진다면 meaningful 의미 있는 기여를 할 거다. 의미 있는 기여를 할 거다. to 어디에다가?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 프로젝트에다가, 여기에다가 의미 있는 기여를 할 거다라고 예측이 되어진다면 그리고 발전, 그쵸? 발전에 기여를 할 거다. 지금 보면 발전이니까 여기 묶어볼게요. 지속 가능성의 프로젝트와 그 다음에 발전 이거에 지금 보면 이 전치사 to라는 것에 뒤에 보면 이 전치사 to에 요 한 덩어리가 걸리시고 and 그리고 요 한 덩어리가 걸리는 거야. 지금 요 한 덩어리. 괜찮을까요? 요 한 덩어리가 걸리는 거야. 여기에다가 기여하고 여기에다가 기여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발전, 환경적으로 친화적인, 환경적으로 그 다음에 친화적인 initiative는 계획의 발전이죠. 계획표나 계획의 발전인데 as a whole 전체로서죠. 전체로서. 전체로서, 전체로서 전반적으로예요. 그래서 전체로서 전반적으로 환경적으로 친화적인 계획의 발전이라는 것에 의미 있는 기여를 할 거다라고 협력하는 파트너가 그렇게 기대가 되어진다라고 하면 right incentive 올바른 우대책, 장려책 이런 거죠. 올바른 우대책이나 장려책이 must be in place 적소에 있어야 한다. 적절한 장소에 있어야 되는데 for 뭐를 위해서? 뭐를 위해서냐? all 모두. 근데 involved가 과거분사로 하나짜리 과거분사로 단독으로 뒤에서 앞으로 수식합니다. 관여된 모두를 위해서 적절한 우대책이 있어야 할 거다라는 거죠.